계시록 3장 1절로 6절 사데교회에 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데교회에 보내는 하나님의 말씀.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그죠? 그래서 3장 1절로 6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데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네가 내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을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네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네게 이르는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사데 교회는 물질적으로 풍부한, 부요한 그런 교회. 그러니까 물질의 그 만족함을 이루며 살아가는, 그 물질에 만족하다 보니까 신앙 생활은 오히려 게을리하는 그런 교회가 사데 교회의 모습 같습니다. 이 부분은 우리나라 50년대, 60년대, 70년대 물질의 어려움 당했을 때 6.25 폐허 이후로 국가를 건설하려는 그런 참 처참한 시절이었죠. 그 시절은 먹고 살기 힘든 그 시절에는 교회가 부흥이 일어났죠. 부흥의 불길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죠? 뭐 한강에 가서 부흥회도 하고, 그죠? 또 교회마다 부흥회하면 사람들이 모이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한국 교회의 모습은 어떨까요? 이 사데 교회처럼 물질이 풍부해졌습니다. 그리고 물질이 만족해졌습니다. 뭐 사회 현실적으로도 그렇습니다만은 또 교회, 뭐 작은 교회는 힘듭니다만은 대형 교회들 보면 아주 물질적으로 풍부하지 않습니까?
그 물질적으로 풍부하다 보니까 사데 교회처럼 오히려 신앙생활에 게을리하게 되는 것이고, 기도하는 것도 게을리하게 되고, 없을 때는 그거 달라고 열심히 기도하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이제 있다 보니까 풍부하고 만족한 삶을 살다 보니까 기도하는 것도 이제 어떻게 게을러지기도 하고 예배드리는 것도 게을러지게 하게 되고, 그래서 한국 교회의 모습이 마치 사데교회의 모습을 닮아가지 않고 있나, 그 모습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씀하시길 본문에서 너는 일깨어 굳건하게 하라. 3장 2절 말씀이 나와 있는 말씀이죠. 그죠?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주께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남은 바 주께 된 것은, 그러니까 이것은 뭐냐면 죽어 있는 것과 살아있는 것을 분별할 수 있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분별력이 있어야 되죠. 분별력은 어디서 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오는 것이고, 분별력은 어디서 옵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영적인 분별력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근데 죽는 것과 죽지 않는 것을 구별하지 못하면, 그죠? 구분하는 그런 사데 교인들이 오히려 그 죽은 자를 책망하는 그런 모습을 듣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죽어 있다고 하는 걸 영적으로 각성하여 말씀에 합당한 생활을 하라. 그죠? 살아있는 자, 죽어 있는 자, 그 무엇을 구분하는 해석보다는 사데 교인들이 죽은 자라는 책망을 듣고 있다. 그래서 살아있는 어떤 모습보다는 죽어있는 모습. 그러나 다 그런 것이 아니고 흰옷을 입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다. 그래서 하늘나라에서 영적으로 변화된 옷을, 흰옷을 입었다고 하는 것은 하늘나라에서 영적으로 변화된 옷을 의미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흰옷을 입은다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계속 영적인 교제를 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을 흰옷을 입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흰옷을 입고 있다고 하는 건 뭘 의미하냐면, 하나님 흰옷을 입는다고 하는 것은 하늘나라에 임하는 것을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흰옷을 입고 있다고 하는 것은 또 예수 그리스도와 계속적으로 영적인 교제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죽은 자와 살아있는 자가 있는데, 흰옷을 입은 사람들은 살아있는 사람들, 살아있는 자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데 교회는 살아있으나 죽어있는 교회.
그죠? 그렇게 우리가 평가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사람이 본 관점과 하나님이 보는 관점이 상이하게 틀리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데교회의 모습들을 사람들이 바라볼 때는 어째 풍부한 것 같기도 하고 그렇지만, 그러나 하나님 편에서 바라보면은 죽어있는 그러한 사데교회의 모습, 사데교회 성도들의 모습. 그래서 모든 것을 하나님이 보시는 방법으로 볼 줄 아는, 하나님이 보시는 방법, 하나님이 생각하는 생각, 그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우리가 아는 것, 그죠? 그래서 모든 관점은, 모든 신앙생활의 관점은 인간적인 관점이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모습, 인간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는 방법으로 모든 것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 이런 자들이 살아있는 자들이고, 이런 자들이 예수님과 교제하며 흰옷을 입은 사람들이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사데교에서 사데교회 말씀하신 것처럼 인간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뭐 부흥이 되고 살아있는 것 같으나, 그러나 하나님의 보시는 방법으로 보면은 죽어있는 그러한 교회이다. 그래서 이걸 보면 하나님이 보시는 방법과 사람들이 보는 방법은 상이하게 차이가 많은데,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이 보시는 방법으로 세상을 바라볼 줄 알아야 되고, 그죠? 하나님이 보시는 방법으로 교회도 볼 줄 알아야 되고, 더 나아가 하나님이 보시는 방법으로 내 신앙의 모습도 바라볼 줄 알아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을 먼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데교회는 성도들이 바라보는 모습과 하나님이 바라보는 모습은 완전히 달랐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살아있다는 이름을 가졌으나 죽은 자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는 신앙생활 잘해. 그죠? 나는 뭐 주일에 열심히 신앙교회 예배드리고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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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봉사활동하고 뭐하고 신앙생활 잘해. 그러죠? 그래서 자신 스스로 나는 살아있는 신앙이냐. 그런 살았다고 하는 이름을 가졌으나 실상은 죽어있는 자다 라고 하는 무서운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살아있으나 죽었다고 하는 것은 어떤 근거로 얘기냐면 온전한 것을 찾지 못했다. 그렇죠? 온전한 것을 찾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죠? 온전한 것을 찾지 못했기 때문에 살아있다고 하나 실상은 죽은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온전한 것을 찾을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이, 그러한 영적인 분별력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휩쓸려 가는 것이 아니고 사람들이 원하는 그런 삶이 아니고 내가 먼저 내 삶 속에서 <clears throat> 내 환경 속에서 내 교회 안에서 내 가정 안에서 온전한 것을 찾을 때만이 그 사람이 살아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전한 걸 내 삶 속에서 내 가정 속에서 내 교회 안에서 온전한 걸 찾지 못하면서 살아있다고 주장한 사람은 결국은 죽은 사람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 그런 것은 아니다. 오늘 본문에서 뭐랬냐면은 더러는 옷을 더럽히지 않는 자가 있다. 그러니까 온전한 것을 찾아서 그 온전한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사람, 죄를 범하지 않는 사람. 비록 그 물질의 만족함을 누리는 그런 시대에 있지만, 그런 사대의 교회에 있지만, 그러나 거기에 이게 포커스를 맞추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온전한 것, 그것을 찾으면서 그것에 의해서 믿음 생활하고, 그죠? 이런 사람들은 계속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영적인 교제를 한 사람들이고, 그죠? 영적인 교제를 함을 통해서 그런 사람들에게는 뭐가 입혀졌다? 하얀 흰옷이 입혀졌다 라고 얘기했고요. 더욱 나아가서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하냐면 이런 사람들이 결코 생명록의 책에서 지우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예수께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결코 생명록의 책에서 그죠? 지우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죠? 하나님 앞과, 그죠? 그 이름 내 아버지 앞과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온전한 것을 찾아서 살아있는 믿음 생활하는 사람들, 죽어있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시는 방법에 따라 살아있는 믿음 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결코 주님께서 약속하시기를 생명록의 책에서 그의 이름을 지우지 않을 것이요. 또 5절에 보면 아버지 앞과 천사들 앞에서 그를 시인하리라. 그래서 아주 귀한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보시는 방법으로 세상을 볼 줄 알아야 되고 내 믿음을 바라볼 줄 알아야 되는데, 그게 잘 뭐냐면 이해하는 안목으로 바라보자고 하는 것입니다. 이해할 수 있는 사람, 이해하는 안목. 사람을 이해하는 데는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한 사람을 놓고 우리가 이해한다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뭐냐면 쉽게 또 얘기하시면 입고 먹고 마시고, 그죠? 이런 육체적인 면에서 우리가 또 어떤 사람을 이해할 수 있고요. 그 생활 의식주, 사람 가장 기본적인 인간의 삶, 이런 것을 통해서 그 사람을 이해할 수가 있는가 하면, 또 어떤 단체에 어떤 소속감, 그리고 소속감을 가지고 싶은 그 마음, 또 다른 이에게 존경받고 싶고, 그죠? 멍에를 얻고 싶은 마음, 이 자아를 싫어하는 마음, 또 자아를 발견하고 싶은 그런 마음, 그러니까 이런 것에서도 우리가 사람들 이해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삶 속에 있는 의식주의 문제에서도 사람을 이해할 수 있고, 어떤 소속감 속에서 자아를 실현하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 속에서 우리는 인간을 이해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마지막 모습에서 자기를 발견하지 못하면 모든 것이 망쳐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물을, 모든 것들을 이해할 수 있는 안목으로 바라보자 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또 두 번째 생각에 볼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이해하는 안목 또 나아가서 슬기로운 안목을 가지고 우리가 바라보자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바라볼 때 흑백론을 주장하는 사람이 흑백론, 그러니까 흑과 백, 흑 아니면 백이다 라고 얘기하는, 흑 아니면 백, 이런 논리로 바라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은 어떤 합리적인 방법으로 바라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죠? 그것은 겉으로는 살았다고 하나 죽은 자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죠? 그럼 차지도 않고 더웁지도 않고, 그죠? 아니면 입에서 토해내친다. 성경은 그렇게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바라볼 때 흑백 논리, 흑과 백으로 구분해서 바라보기보다는 합리적인 방법으로, 그죠? 합리적인 방법으로 슬기롭게, 그리고 지혜로운 모습으로 사람을 이해해야 되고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사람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그러니까 이해하는 안목으로 바라봐야 되고 슬기로운 모습으로 바라봐야 되고, 슬기로운 모습 바라본다고 하는 것은 어떤 흑백 논리로 바라볼 것이 아니라 합리적인 방법으로 바라봐야 된다고 하는 것이고요. 또 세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역사적인 안목으로 바라봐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솔로몬 얘기하잖아요. 솔로몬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물론 해는 떴다 지며 그 떴던 것으로 빨리 돌아간다. 솔로몬은 이렇게 잠언서에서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이 속에서 우리는 역사적인 안목으로 그 세상 돌아가는 것을 봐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역사적인 안목으로 현실만 바라보지 말고 과거에 함께 하신 하나님, 과거 역사 속에서 개입하시고 간섭하신 하나님, 그죠? 뭐 현재도 그럴 것이고 앞으로 미래에도 어떤 역사적인 관점에서 바라볼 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 되시고 천년 전의 하나님이나 지금의 하나님이나 천년 후의 하나님이나 똑같은 동일하신 하나님이, 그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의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고 심판하신다. 그래서 모든 사물을 바라볼 때, 모든 것을 우리가 바라볼 때 역사적인 그런 안목으로 우리가 바라봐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역사적인 안목으로 세상이 돌아가는 것을 볼 줄 알았어야 되는 거예요. 과거 역사 속에 임하신 하나님. 그럼 과거 역사가 어떻게 돌아갔죠? 그래서 또 현재 속에 나타나신, 현재 속 내 삶 속에 개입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어떤 모습으로 이끌어가고 계시죠? 또 앞으로 미래는, 또 미래는 어떻게 해 나가시죠? 이런 역사적인 안목에서 세상 돌아가는 것을 볼 줄 알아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한 개인의 역사도 주관하시고 삶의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고 세상의 역사도 주관하시고, 이렇게 모든 이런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가를 우리 성도들은 바라볼 줄 알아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하나님 중심의 사람, 그죠? 하나님의 중심의 사람, 또 인간 중심의 사람, 그 결과가 어떻게 나타났다고 하는 것을 역사 속에서 증명하고 있지 않습니까? 과거 구약시대에 하나님의 중심적인 사람과 사람 중심적인 사람의 그런 그 결과가 어떻게 나타난다고 하는 것을 우리 역사 속에서 배울 수가 있고요, 알 수가 있는 것이고, 그런 하나님 지금도 그런 똑같은 모습으로 동일하게, 그리고 미래에도 똑같은 모습으로 하나님의 중심적인 사람, 인간 중심적인 사람의 결과가 어떻게 나타날 거라고 하는 것을 역사 속에서 분명히 보고 알 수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것을 바라볼 때 하나님 보시는 방법으로 바라봐야 되는데, 역사적인 안목으로, 그죠? 우리는 세상 돌아가는 것을 알아봐야, 세상 돌아가는 것을 봐야 되고, 한 개인의 역사도 봐야 되는 것이고, 그죠? 삶의 모든 것도 봐야 되고, 세상의 모든 역사도 봐야 되고, 이런 역사적인 안목으로 세상을 바라볼 줄 아는 이것이 곧 하나님이 보시는 방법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신앙적인 안목으로 바라보자고 하는 것입니다. 신앙적인 안목으로.
사데 교회는 죽은 자 같으나 실상은 산 자 같으나 실상은 죽어있는 자라고 얘기했죠. 그러나 다 죽은 것은 아니다. 그죠? 사데 교회에서도 신앙의 안목으로 살아가는 자가 있었습니다. 다 죄인이 아니었어요. 그죠? 신앙의 안목으로 살아가는 사람, 신앙의 안목으로 바라보면서 신앙의 안목으로 생각하고 신앙의 안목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예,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그들이 그렇게 신앙의 안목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죽음의 안목으로 살아가는 사람도 있었는가 하면 이 사람은 살았다고 얘기하나 실상은 죽은 사람들이고, 그러나 신앙의 안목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 사람들은 그죠? 예수님께서 흰옷을 입혀주고 또 하나님 앞과 아버지 앞과 천사들 앞에서 그를 신하게 되는 그런 영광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자에게는 하나님께서는 흰옷을 입혀주고요, 주님과 함께 다닌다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 중심적인 신앙생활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는 삶, 주님과 함께한 내 생각과 내 파워와 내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지혜와 내 지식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판단력과 내 어떤 결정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누구 중심? 하나님 중심으로, 그래서 신앙의 안목으로 이렇게 먼저 하나님 보시는 방법으로 바라보고 그렇게 살면은 결국은 예수님과 교제하는 삶이 될 것이고, 그죠? 예수님과 교제하는 삶을 살게 되면 그로 인해서 흰옷이 입혀지는 것이고, 흰옷이 입었다고 하는 것은 천국에 입성한다는 것이고요. 그죠? 그리고 천국에 입성할 때 예수님께서 아버지와 천사들 앞에서 우리를 신하게 될 것이고, 결단코 생명의 책에서 우리들의 이름 성자가 빠지 지워지지 않는다. 그렇게 성경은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신앙의 안목으로 생활을 하다 보면, 신앙의 안목을 보면 지금 우리가 고생도 당할 수도 있고 수고하는 것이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길 때는 미련하게 보입니다. 그죠? 우리가 신앙의 안목으로 살아가다 보면 세상적인 사람들의 관점에서 바라볼 때는 저 사람들 바보가 이런 천치들이야, 이렇게 판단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생각하기도 해요. 괜히 이렇게 아주 부족한 사람처럼, 그죠? 신앙의 안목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아주 그렇게 그들의 고생과 수고가 헛된 것이다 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비록 그들이 그렇게 보일지라도, 사람들이 그렇게 말할지라도, 사람들이 그렇게 성과도 할지라도, 그러나 결코 그렇지 않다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정확하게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반드시 이런 사람에게는 어떤 옷이 입혀지고 흰 옷이 입혀지고, 생명책에서 이름 석자가 지워지지 않고 아버지와 천사들 앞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시인하게 된다고 하는. 그 세상적인 사람들이 바라볼 때는 그들의 수고가 우리들의 수고가 신학적인 안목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신앙이 헛수고고 필요 없고 고생하고, 그죠? 이렇게 얘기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에게는 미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흰옷이 입혀지는 미래가 있고 또 상급이 주어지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이 보시는 방법으로 세상 돌아가는 것을 볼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해오름교회 오후 예배로 아버지 앞에 드릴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묵상해 봤습니다. 이 말씀이 옥태에 떨어져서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악한 마귀는 틈타지 못하도록 항상 천군 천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주님께서 늘 동행하며 교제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만 의지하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